왔다 갔다 하시네요. 우리는 이제 너, 너에 대한 어떠한 긍정적인 방안도 검토하지 않겠다. 내 주변에 더 많은 테러 요원이 배치될 것이며 이는 영구적이다. 너는 우리의 경고를 무시했다. 앞으로 내게 수많은 현상이 어? 일어날 것이며 이 모든 것은 의도된 것이다. 넌 항상 우리와 마주하고 있다. 자, 이게 일 일 전에 보냈죠? 일 일 전에 쓴 거예요. 어? 자, 일 일 전에 지금 올라온 거죠. 자, 이것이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어제 그리고 그 영상 음, 취재하는 걸 거부하고 왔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이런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자살방지요원들하고 정신건강복지센터 에스엔에스 팀이요. 이 사람들이 그 전에는 어떻게 영상을 남겼는지 한번, 저, 그, 저기 댓글을 남겼는지 한번 보시죠. 전부 요원이라고 그러죠. 특수요원이라고 그러죠. 어? 뭐 아이엘비이 특수작전요원, 어? 테러 요원, 자신들이 전부 요원이라. 다 이름은 다른데 요원이라고 합니다. 맞죠. 보건복지부 정신건강복지센터 자살방지요원들, gatekeeper 요원들이죠. 네.
여태 시동 켜고 있다고 저녁 들어가는 게 둘이 그죠.
최근 경찰한테 혼나지? 일 차 경고다. 자, 보십시오. 경찰한테 혼난답니다. 자기네들은 무슨 아, 뭐 영어까지 써가면서 무슨 요원이라고 그러면서, 어휴, 너 지금 경찰들한테 혼나지? 어, 무슨 요원인데 어디 요원인데 경찰들하고 단합을 했습니까? 정신건강복지센터죠. 정신건강복지법 안에서 시청, 구청, 경찰, 법원, 언론까지도 정신건강복지센터장에게 협조하라. 계엄령. 네. 자살방지요원들이 글을 쓰고 있는 거예요. 조현병 초기 증상인데 얼른 병원 가세요.
이럴 거 봐요.
이거 수수수, 수수수라는 애의 글 보십시오. 이렇게 편을 들어주는 것 같죠, 또.